안녕하세요. 슬기로운 가성비 생활의 슬가생입니다. 네, 이번에는 REV matching. 이 rev matching이 저도 처음 탈 때는 아 이게 어떻게 하는 거지 했는데, 왜냐면 이게 좀 천천히 떼거나 뭐 어쩌다 갑자기 떼거나 할 때도 약간씩 꿀렁거릴 때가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게 아 이거 뭐지 뭐지 하다가 지금 오늘 확실하게 좀 테스트를 해보고 하다 보니까 아, 이제 알았어요. <laughs> 그래서 rev matching은 자 일단 출발을 합니다. 지금 REV matching 켜져 있는 상태고요. 삼천 알피엠이죠. 자, 여기서 이 단으로 바꿔볼게요. 근데 클러치를 rev가 켜져 있는 상태인데 클러치를 천천히 떼볼게요. 네, 삼천 알피엠이죠. 삼천 알피엠에서 이 단으로 바꿔보겠습니다. 네, 그냥 떼세요. 자, 사천 알피엠. 네, 사천 알피엠. 근데 확실히 rev가 고속으로 올라갈수록 <laughs> 알피엠이 높으면 이게 좀 이게 감이 좀 떨어져요. 그러니까 적당한 알피엠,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뭐 한 삼천에서 이, 삼천 알피엠 정도에서는 뭐 아주 부드럽게 떼지는데, 뭐 사천, 오천, 육천 여기서 다운을 한다, 그렇게 부드럽진 않아요. 그냥 사천에서 알피엠이 사천에서 사천 알피엠, 사천에서 이 단. 네, 사천은 잘 안 되네요. 얘는 사천에, 사천 이상에서는 팍 떼면 안 돼요. 이게 좀 천천히, 천천히 좀 떼면은 꿀렁임이 없어요. 다시 사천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부드럽게 떼야 돼요. 빨리 떼면은 보셨죠? 다시 한번 빨리 떼볼게요. 네, 심합니다. 심해. 부드럽게. 그래도 안 되네요, 얘도.
사천에서는 좀, 아, 부드럽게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이게 REV matching이 삼 단, 삼 단에서는 그냥 팍 떼도 부드럽게 변속이 되는데, downshift가 그러니까 되는데, 한 사천에서는, 어, 좀 잘 안 되네요. 네, 다시 한번 삼천 알피엠에서 시도를 해보겠습니다. 삼천. 네, 아주 그냥 스무스, 티도 안 나요. 그냥, 그냥 스르륵 바뀌거든요. 뭐 잡아당기는 느낌 뭐 이런 게 없, 없다 이겁니다. 다시 삼 단에서 이 단. 네, 아무 느낌이 없어요. 아, 이게 이 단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삼 단에서 이라서 그렇고, 사 단에서 사천 알피엠은 기어비가 그렇게 뭐 높지가 않아 가지고 삼천 알피엠에서 그냥 클러치를 팍 떼세요. 아무 느낌 없습니다. 다시, 자, 삼천에서 떼세요. 네, 네, 아무 느낌이 없습니다.
근데 팍 떼는 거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왜냐면은 이게 거기에 익숙해지면은 rev matching이 없거나 그 저단에서도 팍 뗄 수가 있거든요. 저단에서 팍 떼는 거면은 어, 좀 위험합니다. 제가 봤을 때는. 일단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혹시 이천 알피엠에서 될려나 모르겠는데 한 이천 알피엠에서 한번 <laughs> 다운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이천 알피엠이죠? 다운! 아, 예, 꿀렁이에요. 빨리 떼면 꿀렁이고요. 다시. 예, 꿀렁임 있어요. 지금 살짝 있어요. 제가 봤을 때 이천에서 어, 이 단으로 갈 때 천천히 떼면 괜찮을 것 같거든요. 아, 그래도 안 되네요. <laughs> REV matching 있어도 또 너무 저속에서는 또 잘 안 되네요, 이게.